이 여자를 꼬실 때, 아, 우리 부부 거의 이혼한 거나 마찬가지야. 이혼 직전이야. 이혼 중이야. 이혼한 거나 다름없어. 애들 엄마 아빠로 사는 거야. 좀 있으면 이혼할 거야. 걱정하지 마. 기다려. 이 지랄 하고서는 꼬셨는데 명절날 보니까 다 드러나는 거지. 그리고 평소에도 주말에도 나랑 같이 데이트하고 했었어도 명절날은 집에서 꼼짝 않고 처가까지 가고, 그 처가를 또 그냥 하루만 갔다 오는 것도 아니고 긴 빨간 날을 다 꽉꽉 채워가지고 막 나랑 연락도 안 되고 막 이런 꼬라지를 보면은 미혼 여자들이 미쳐버리는 겁니다. 아니, 이혼한다더니 와이프랑 대면대면하고 사는 둥 마는 둥 한다더니 처가에 가서 3박 4일씩 있어? 지금까지 나한테 한 거 다 구라구나. 이것들이 사이가 좋구나. 나만 당한 거구나. 막 이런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제 남자들이 명절에 디폴트가 뭐예요? 한국 남자들 방바닥에 지지면서 해주는, 엄마가 해주는 음식 막 받아 먹으면서, 장인 장모가 해주는 거 받아 먹으면서 방바닥에서 뒹굴뒹굴 하면서 그때 이제